Price. 이 한마디만 들어도 이 정도면 충분히 매력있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에스유브이가 있습니다. 오늘 CarScene Korea에서 소개할 차량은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입니다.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정석이라 불리는 이 모델은 외관, 주행 성능, 실내 공간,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균형 잡힌 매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약 팔백 단어로 진솔하고 생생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브이 팔십을 마주하는 순간 전면부에서부터 존재감이 다릅니다. 제네시스의 상징인 crest 그릴이 중심에 우뚝 서 있고 그릴 양옆에는 슬림하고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헤드램프의 시그니처 라이트는 낮과 밤 모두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그릴의 입체적인 패턴과 함께 전면 디자인의 무게감을 살려줍니다. 범퍼 하단의 디자인은 단순히 보기 좋은 요소를 넘어 공기 흐름과 안정성까지 고려한 모습입니다. 측면에서는 짧은 overhang과 긴 휠베이스 덕분에 균형 잡힌 비율이 완성되며 낮게 흐르는 루프라인과 절제된 캐릭터 라인이 세련된 SUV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특히 절제된 라인들이 만들어내는 시각적 안정감은 화려함보다 우아함을 선호하는 소비자에게 깊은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얇고 넓게 이어진 엘이디 리어 램프와 정돈된 트렁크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전면부와 디자인의 통일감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지브이 팔십의 외관은 럭셔리 에스유브이로서 품격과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외관에서 느꼈던 기대감이 곧바로 현실로 이어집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넓고 정돈된 실내 공간이 시선을 채우며 중앙에 자리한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계기판은 운전 정보를 직관적으로 전달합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는 부드러운 가죽, 메탈, 그리고 고급 우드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립니다. 버튼과 다이얼 하나하나의 촉감과 반응은 세심하게 설계된 느낌을 줍니다. 운전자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은 손이 닿는 위치에 배치되어 주행 중에도 빠르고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일열 시트는 착좌감이 편안함과 지지력 사이를 완벽히 조율합니다. 전동 조절 기능은 물론 열선 및 통풍 시트가 기본 적용되어 사계절 모두 쾌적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장시간 운전에서도 몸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며 피로를 최소화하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이열 공간은 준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해 성인 탑승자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중앙에는 armrest와 컵홀더가 있어 실용성을 높여주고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뒷좌석 열선 및 통풍 기능, reclining 기능은 브이아이피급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작은 디테일까지 고려된 실내 구성은 탑승자 모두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넉넉하여 여행용 캐리어부터 대형짐까지 부담 없이 실을 수 있습니다. 이제 주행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은 엔진과 섀시의 조화가 매우 뛰어나 부드러움과 힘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가솔린 엔진은 초반부터 부드럽고도 힘있는 토크를 전달하며 도심 주행에서는 민첩하면서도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가속 페달을 밟으면 변속기는 빠르게 반응하며 매끄러운 변속으로 속도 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고속도로에 올라서면 차체가 노면에 단단히 붙어있는 듯한 안정감을 줍니다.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실내로 크게 유입되지 않아 정숙한 주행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작은 충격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며 승차감을 우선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과속방지턱이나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도 충격이 실내로 크게 전달되지 않습니다. 코너링에서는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하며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해 운전자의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스티어링 감각은 묵직하면서도 정확해 운전자가 의도한 대로 자연스럽게 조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주행 감각은 일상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이동에서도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정숙성은 지브이팔십이 자랑하는 또 하나의 큰 장점입니다. 외부 소음과 엔진 소음은 실내로 거의 유입되지 않아 대화나 음악 감상 중에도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조용합니다. 선택 사양인 고급 오디오 시스템을 적용하면 더욱 풍부하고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효율적으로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지브이팔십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기능들이 유기적으로 작동해 운전자의 부담을 덜어주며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장거리 운전에서 피로를 크게 줄여주는 유용한 기능입니다. 도심에서도 교통 흐름에 맞춘 자연스러운 제어가 가능해 일상 주행의 만족도 또한 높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국내 가격은 트림과 옵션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은 약 칠천만 원대 후반에서 시작해 상위 트림과 다양한 옵션을 추가하면 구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대는 SUV 시장에서도 꽤 높은 편이지만 외관 디자인 완성도, 실내 공간 품질, 주행 성능, 안전 및 편의 사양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특히 동급 대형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도 가격 대비 만족도는 높은 편이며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원하면서도 가격 대비 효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세련된 외관, 안정적이고 균형 잡힌 주행 성능, 넉넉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 그리고 조용하고 편안한 승차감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 높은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일상 운전부터 가족 여행, 장거리 이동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만족스러운 드라이빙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지브이팔십은 분명 기대 이상이 될 선택입니다. CarScene Korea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자동차 선택에 도움이 되는 솔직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